자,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체육진흥공모사업 비대면 호신술 및 유도교실 지도자 김주입니다. 우리가 전 시간에 안다리 걸기를 돌면서 하는 스텝으로 해서 상대방을 넘기는 거, 그리고 스텝을 빼지 않고 우리가 실전에서 상대방을 쉽게 넘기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렸어요. 어제 체육관에서 연습해 보셨나요? 대답이 없네요. 자, 이거를 연습을 해야 우리 몸에 조금 더 상대방을 쉽게 넘길 수 있고 내 몸에 익힐 수 있기 때문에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어떤 종목이든 어떤 운동이든 뭐 공부든 그것도 뭐든 반복을 계속 해주셔야 그게 내 몸이 되고 내게 될 수가 있어요. 오늘 설명드릴 거는 자, 맨몸 익히기입니다. 맨몸 익히기. 자, 맨몸 익히기로는 내가 혼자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아. 근데 우리가 선생님이 다음 편에 설명드릴 다리 기술이 하나가 더 있는데, 이제 안뒤축 걸기입니다. 안뒤축 걸기. 지금 선생님이 예고하는 거야. 예고. 안뒤축 걸기, 그 다음에 모두 걸기. 자, 일본말로는 아시바리를, 아시바리. 그 비용어. 사람들이 잘 그냥 쉽게 쓰는 말로는 와사바리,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이 모두 걸기라는 기술과 그 다음에 안뒤축 걸기. 자, 이 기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다음 편에 이 기술을 상대방을 잡고 하는 거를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중요한 거는 발기술은 우리 발재간이에요. 발재간. 축구도 마찬가지고 뭐 어떤 운동이 이제 축구든 뭐 이런 운동들도 발재간이라는 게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발이 자연스럽게 움직여줘야 상대방한테 기술을 쉽게 걸 수가 있어요. 우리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 다리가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냥 막 제자리에서 이렇게 돼요. 그게 아니라 다리가 좀 가볍게 가볍게 내가 원하는 대로 기술을 들어갈 수 있으면 가볍게 만들기 위해서는 이 발기술을, 발재간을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일단 첫 번째로는 모두걸기 혼자 맨몸 익히기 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가볍게 그냥 운동선수들이 뭐 태릉선수촌이나 뭐 국가대표들 운동하는 거나 운동선수들이나 일반 체육관에 가더라도 기본적으로 운동선수들, 유도선수들은 기본적으로 이런 걸 연습을 많이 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가볍게 다리 거는 연습을. 근데 보통 처음 배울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않아요. 어떻게 하냐? 그냥 발차기 합니다. 발차기. 자, 이렇게. 자, 모두걸기라는 기술은 상대 발, 두 발을 동시에 땅 걸어서 붕 떠서 넘기는 기술인데, 이 기술을 만들기 위해서는 모두걸기, 이거를 연습을 해줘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자, 스텝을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왼발이든 오른발이든 옆으로 이동을 합니다. 손은 앞으로 상대방 잡았다는 생각으로 잡았다고 해놓고, 자, 왼발이 이동을 합니다. 왼발, 선생님은 왼발부터 먼저 할게요. 자, 왼발을 이동을 하면서, 자, 여기서부터 이제 내 중심을 잡고 내 몸이 이동을 하는데, 새끼발가락이 땅부터, 자, 여기서 이동을 하고 새끼발가락이 먼저 오는 거예요. 이때 중요한 거, 몸이 가는 게 아니라 하나, 둘. 이제 올 준비하는 거예요. 올 준비해요. 딱 그냥 이제 안 들려도 됩니다. 다리가. 하나, 안 들려도 돼요. 그냥 이렇게 선생님 이렇게 시범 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몸이 가는데 중요한 건 이 발은 무릎이 펴줘야 된다. 그렇다고 완벽하게 막 피고 이렇게 빳빳하게 하는 게 아니라 가볍게 구부리 살짝 이렇게 구부리고 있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웬만하면 좀 피면서 연습을 하면 나중에 자연스럽게 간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공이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하고 내 발바닥으로 공을 이렇게 패스한다. 발바닥으로 패스한다. 자, 축구는 요 안쪽으로 패스하지만 발바닥으로 패스한다는 생각으로 쭉 쓸어줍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면 선생님 발가락이 어떻게 돼 있어요? 새끼발가락만 되어 있죠. 자, 이렇게 땅바닥을 새끼발가락이 이렇게 이렇게 쓸어준다는 느낌으로 여기서 이렇게. 자, 다시 하나, 둘인데 중요한 건, 자, 둘에서 마지막에 다리를 들면 안 돼요. 그리고 거는 다리가 무릎이 펴져야 됩니다. 자, 두 다리 다 구부리면 이렇게 돼요. 이런 형태가 돼요. 이런 형태. 이게 아니라 가볍게 그냥 툭, 툭 이렇게 무릎이 펴져야 돼요. 새끼발가락만 땅에 대이고, 새끼발가락만 땅에 대이고. 자, 이 동작을 반대 방향으로 그대로 똑같이 따라하면 돼요. 자, 왼발부터 이동해서 후렸습니다. 이때 중요한 건 들어준다? 아니에요. 붙여주고. 자, 여기서 그대로 또 옆으로 이동합니다. 점프하듯이. 자, 이제 왼발로 갖다 패스할 거야. 발바닥으로. 툭. 왼발로 패스했어. 다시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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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발가락 땅에 대이고. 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선생님 지금 양발 무릎이 어때요? 지금 다 펴져 있죠, 무릎이. 양발 무릎이 이렇게 다 펴진 상태로 쓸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방이 이렇게 서 있으면, 자, 이동하면서 툭 쓸어주면 어떻게? 툭 이렇게 두 발이 떨어지면서 공중에 붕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몸에 힘을 빼고 가볍게 하나, 둘, 셋, 넷, 다섯인데 다리가 들리면 안 된다. 다리가 들리면 안 된다. 자, 그리고 쓸어주면서 내 몸이, 선생님 지금 어떻게 돼요? 중심이. 자, 허리도 안 숙였어요, 지금. 허리도 숙이면 안 되고 배를 내밀어준다 생각하면서 기울었죠, 몸이. 이렇게, 이렇게. 그렇다고 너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체중을 싣기 위해서 이렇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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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렇게 이렇게 쓸어줘야 상대방이 힘있게 빵 뜨면서 넘어간다. 그래서 연습하실 때는 근처 체육관에서 연습하거나 집에서 연습하실 때는 그냥 가볍게 힘을 빼시고 쉬는 시간대 아니면 자유연습, 상대방이 자유연습을 들어갔을 때 내가 쉬는 타이밍에는 몸을 풀기 위해서 가만히 운동을 끝나고 가만히 이렇게 쉬고 있으면 몸이 굳어요. 그래서 다치기 때문에 내가 자유연습을 쉬고 있을 때는 서서 가볍게 이렇게 툭 이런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내 몸을 가볍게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연습이, 모두걸기라는 연습이 꼭 우리가 유도에만 필요한 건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사람한테도 이게 가볍게 운동이 돼요. 또 이렇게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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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그리고 일반인들한테도 이 모두걸기라는 기술들이 또 실전에서 많이 쓰입니다. 상대방을 제압한다든지 이럴 때 이 모두걸기라는 기술이 많이 쓰이기 때문에 연습을 많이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모두걸기까지 했어. 자, 이제는 정면에서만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자, 이제는 뒤로 빠져요. 뒤로. 똑같아요. 다리만 이동해놓고 내가 지금 여기를 보고 있지만 옆을 본다는 느낌으로 그냥 가면 돼요. 그럼 똑같이 앞으로 보고 있는 느낌으로 쓸어줍니다. 그 다음에 다시 와요. 그죠? 그리고 다시 이 발이 앞으로 옵니다. 그리고 다시 뒷발이 빠져요. 여기를 보고 이제 이쪽이 안면이 정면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똑같이 모두걸기. 그리고 다시 발을 놓고 툭 후려주고 다시 돌아옵니다. 이렇게 가볍게. 정면. 옆, 옆. 왼쪽으로 돌고 오른쪽으로 돈다는 느낌으로 모두걸기를. 우리 이렇게 했죠. 지금 정면에서. 그러면 선생님 여기서부터 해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시범을 보이면 빠지고 후려주고 다시 제자리. 다시 뒷발이 빠지면서 후려주고 다시 제자리. 다시 뒷발이 빠지면서 후려주고 제자리. 자, 모두걸기와 흡사해. 그죠? 다리가 뒷발이 빠지면서 하는 게 모두걸기와 흡사해요. 근데 내 몸이 빠지면서 툭. 자, 안 뒤축 걸기는 말 그대로 발 뒤에 축, 다리 뒤꿈치를 걸어서 넘긴다. 자, 모두걸기는 이렇게 해서 넘겼어요. 그죠? 그럼 안 뒤축 걸기는 이렇게 넘기는 겁니다. 내 발 뒤축을 탁 걸어가지고 툭 하면서 넘어지는, 쓸면서 넘어지는 스타일로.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는 뒷발이 빠지고, 뒷발이 빠지면서 여기를 보셔야 돼요. 그리고 후리면서 몸이 어떻게 된다? 옆으로. 이때 중요한 건 엉덩이가 빠지면 안 되고 무릎이 구부리면 안 돼요. 그냥 여기서 가볍게 툭. 지탱하는 발은 살짝 구부려도 돼요. 지탱하는 발은 살짝 구부려도 돼요. 왜? 허리가 들어가기 위해서. 허리가 들어가기 위해서. 툭. 뒷발이 구부려도 돼요. 툭. 다시 제자리. 뒷발 빠지고 툭 후려주고 다시 제자리. 다시 툭 후려주고 제자리. 자, 빠지고 제자리. 자, 이거를 조금 빨리 하면 툭. 뒷발이 짚기 전에, 뒷발이 착지하기 전에 툭 같이 나갑니다. 이렇게. 뒷발이 착지하기 전에 가는 거예요. 모두걸기도 마찬가지. 땅 이동하기 전에 툭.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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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발이 동시에. 안뒤축걸기도 뒷발이 빠지면서 투 바로 돌아오고, 다시 뒷발 짚기 전에 투 다시 돌아오고, 뒷발이 짚기 전에 돌아오고. 자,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맨몸 익히기 식으로 상대가 없어도 충분히 이 발기술을 연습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시청하시는 분들도 이런 거를 이렇게 가볍게 맨몸 익히기 하는 연습을 하시면서 꾸준히 연습을 하시게 되면 뭐 상대방이 이렇게 잡고 있어도 투 걸어주고, 자, 이동하면서 투 걸어주고, 이런 식으로 스텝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연습을 오늘이라도 체육관 가서 모두걸기 연습을 해보시면 나의 기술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연습을 열심히 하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체육지도자 김주희였습니다.